자, 5학년 2학기 사회 교과서 40쪽에서 41쪽 내용입니다. 거란의 침입과 극복 과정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다뤄볼게요. 자, 거란의 침입은 총 3차례에 걸쳐서 일어났는데요. 지난 시간에 거란의 1차 침입에서 서희의 활약을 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거란의 2차, 3차 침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란은 요나라를 세우고 고려를 쳐들어왔으나 생각보다 고려의 저항은 만만치가 않았고, 고려와 송의 관계를 끊고 친교를 맺으려는 목적이었기 때문에 서희는 거란과 친교를 맺고 싶은데 여진족이 너네한테 가는 길을 막고 있다. 그러니까 여진족 좀 어떻게 해줘. 이러니까 거란은 여진족이 점령하고 있던 강동 육주를 공격하여 탈환을 한 다음에 고려에게 주고서 돌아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란의 1차 침입은 서희의 탁월한 외교력으로 오히려 강동 육주라고 하는 전략적 요충지를 얻는 것으로 끝이 났습니다. 자, 그런데 거란의 1차 침입 이후에 고려의 내부 사정이 다소 이상한 모양으로 흘러가고 있었어요. 당시 고려 임금 목종은 자신의 어머니였던 천추태후하고 천추태후의 측근이었던 김치양이라고 하는 사람을 제거하기 위해서 전방에 있던 강조라고 하는 장군을 개경으로 불러들입니다. 자, 그런데 강조가 이제 개경으로 오고 있는데 그 전에 천추태후와 목종이 화해를 하게 돼요. 그래서 목종은 강조에게 다시 전방으로 돌아가라. 일이 이제 문제가 해결이 됐다. 이렇게 전달을 합니다. 자, 그런데 강조는 이왕의 군사를 끌고 개경으로 오고 있었던 터라 계속 진격하여 오히려 목종을 폐위시키고 현종을 왕위에 앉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걸 강조의 정변이라고 해요. 교과서에는 안 나오는 내용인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요것이 거란의 2차 침입 명분 중에 하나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자, 거란은 여전히 송나라와 친하게 지내는 친송 정책을 펴는 고려를 공격할 핑계를 얻게 되는데, 고려왕 현종은 정당한 왕위를 이어받은 게 아니니까 우리가 강조를 벌하기 위해서 쳐들어오겠다. 그냥 남의 나라 사정이지만 어쨌든 말도 안 되는 내용이지만 명분을 만들어낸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요나라의 성종이 직접 40만의 대군을 이끌고 고려를 쳐들어오게 되죠.
자, 그런데 압록강 바로 밑 흥화진을 지키고 있던 양규 장군이 있습니다. 이 양규 장군이 거란의 40만 대군을 작은 성인 흥화진에서 무려 일주일간을 방어에 성공을 해요. 자, 흥화진이 생각보다 쉽게 함락이 되지 않자 거란은 20만 대군으로 하여금 흥화진을 돌아서 서경으로 진격을 하려고 합니다. 그때 흥화진 바로 밑에 통주라고 하는 곳에서 강조가 고려군 30만 대군을 이끌고 거란군과 맞서게 되죠. 그런데 이 강조의 고려군은 통주에서 거란군에 의해서 거의 전멸하다시피 패하게 되고, 통주에서 대승을 거두게 된 거란은 그대로 서경을 지나 고려의 수도인 개경까지 쳐들어오게 되고, 현종은 급하게 나주로 피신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사실을 알게 된 양규는 군사 중에서 특별히 700명의 별동대를 조직을 해서 흥화진을 포위하고 있던 거란군 20만을 뚫고 통주로 달려갑니다. 통주로 달려가서 강조의 패잔병들 1000명과 합세를 해서 1700의 군사를 만들게 되고요. 그 기세를 몰아 곽주성을 점령하고 수비하고 있었던 거란의 6000병력을 물리치고 곽주성을 탈환을 하게 됩니다. 자, 개경까지 내려갔던 거란의 성종은 보급기지 역할을 하던 곽주가 점령을 당하고 양규가 거란군의 후방을 지속적으로 괴롭히게 되니까 나중에 고려의 현종이 거란으로 와서 입주하는 거다, 이렇게 급하게 약속을 맺고 후퇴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양규가 거란을 곱게 돌려보낼 수 없다 이러면서 퇴각하는 거란군을 차례차례 격파해 나가면서 무려 4차례에 걸쳐서 거란군 약 5천을 죽이고 고려인 포로 3만 명을 되찾게 돼요. 자, 하지만 안타깝게도 흥화진으로 돌아오던 양규의 1700병사는 거란 성종의 친위부대인 정의 20만 대군을 만나게 되는데, 양규는 돌려보내고 있던 고려의 포로들이 고려로 돌아갈 시간을 벌기 위해 이 말도 안 되는 싸움을 하게 됩니다. 자, 결국 양규는 이 전투에서 전사를 하게 되고, 양규가 구한 고려인 포로들은 무사히 고려로 돌아오게 되죠. 자, 이렇게 하면서 전쟁이 끝나고 개경으로 돌아오게 된 현종은 약속한 대로 거란에 가지도 않았고 강동육주 돌려달라고 하는데 돌려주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거란과의 교류를 끊고 다시 친송 정책을 이어나가게 됩니다. 자, 그러자 거란은 다시 소배압을 선봉으로 10만의 대군을 이끌고 고려를 쳐들어오게 되는데, 이것이 거란의 3차 침략입니다.
자, 문제는 이제 고려도 거란이 자꾸 건드리니까 이제 면역이 생겼어요. 그리고 대비를 단단히 하게 됩니다. 자, 고려 조정은 또다시 화친할 것이냐 싸울 것이냐를 두고 논쟁을 벌이게 되지만, 강감찬이 결사항전을 주장하고 현종은 강감찬의 말을 들어 강감찬으로 하여금 20만의 대군을 이끌고 흥화진으로 가서 거란군을 막아서도록 합니다. 강감찬은 흥화진에서 소가죽으로 성 동쪽의 냇물을 막아두었다가 냇물이 흐르는 계곡으로 12,000의 기병을 매복을 하게 되죠. 거란군이 도착을 하게 되자 강감찬은 막아두었던 냇물을 터뜨렸고, 한꺼번에 많은 물이 거란군 진영으로 쏟아지면서 혼란에 빠진 사이 기습을 통해 거란군을 물리치게 됩니다. 자, 거란군은 그러자 흥화진을 돌아서 계속 빠르게 남하하면서 수도인 개경을 빨리 점령을 하려는 전략을 펴게 돼요. 그러나 거란군이 개경 근처인 신은현까지 내려가는 동안에 고려군들은 지속적으로 거란과 교전을 하면서 연승을 거두게 되죠. 강감찬은 신은현에서 주변의 백성과 군인들에게 모든 식량을 태우거나 가지고 개경 안으로 가도록 합니다. 이른바 청야작전이라는 건데요. 충분한 보급물자 없이 속공을 감행하는 적에게 식량을 확보하지 못하도록 해서 지치게 만드는 전술입니다. 자, 개경의 방어는 튼튼하고 강감찬의 청야작전에 지치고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고려군의 공세가 너무 거세자 거란군은 마침내 다시 돌아가기로 합니다. 하지만 퇴각하는 거란군을 고려군은 지속적으로 공격을 해서 연승을 거두면서 마침내 귀주에 이르렀을 때 강감찬은 수시로 변하게 되는 귀주 지역의 바람의 방향을 예측을 해서 유리한 지형에 군사들을 배치하여 전략적으로 치밀한 전략을 세워 귀주에서 대승을 거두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강감찬의 귀주대첩, 우리나라 역사상 3대 대첩 중 하나예요. 첫 번째가 을지문덕의 살수대첩, 두 번째가 강감찬의 귀주대첩, 마지막이 이순신의 한산도 대첩입니다. 자, 이렇게 귀주에서 대승을 거두게 됨으로써 거란을 물리친 고려는 이제 북방 경계선의 강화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자, 세 번에 걸친 침략이 모두 실패로 돌아간 거란은 점점 힘을 잃게 되고 고려에 이제는 더 이상 강동육주를 돌려달라는 요청은 하지 않게 되었어요. 자, 고려는 북방경계 강화의 필요성을 절감을 하게 되면서 거란과 여진 등의 위협으로부터 방어를 하기 위해서 천리장성을 쌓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거란의 2차, 3차 침략과 이것을 막아낸 양규 장군과 강감찬 장군의 활약을 알아봤습니다. 핵심 내용 정리할게요. 거란은 고려의 친송정책을 빌미로 고려를 공격해왔지만 이것이 1차 침입, 서희의 외교담판으로 강동 6주를 확보를 했고요. 2차 침입은 친송정책을 고려가 계속 이어나가자 거란 성종이 다시 직접 군사를 끌고 왔다가 양규 장군의 활약으로 막아내게 됩니다. 자, 3차 침입은 강동 6주의 반환을 요구하면서 거란의 소배압이 쳐들어오게 되지만 이번에는 강감찬 장군의 활약, 귀주대첩을 끝으로 세 차례 거란의 침입을 훌륭히 막아낸 고려는 천리장성을 쌓아서 국경을 방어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거란의 침입이 끝났는데 고려는 그 다음엔 몽골의 침입을 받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몽골의 침입과 고려의 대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